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현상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금 0.2% 강보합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일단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던 이 박스권에서 지지가 한 차례 이루어지고 해당 추세에 대한 저항을 확인하고 다시 한 번 더 내려오고 지지 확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단기 쌍바닥이 형성이 된 상태고요. double bottom의 지지를 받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아직 큰 이상이 없다라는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자리를 만들어 놓고 지금 상승을 시켜 놨기 때문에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넥라인 이탈 전까지는 2.9달러라는 상승 기대값이 여전히 계속적으로 유효합니다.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머리 크기만큼의 제가 기대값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해당 기대값도 큰 이상 없는 형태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현재 자리를 잡고 올려놨기 때문에 떨어지면 반등, 떨어지면 반등, 그래서 반발 매수세가 붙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즉 이런 식의 각도를 살려놓고 지지라인들 다 형성한 상승은 쉽게 깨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일봉 MACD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도 이격만을 줄인 형태, 밑으로 꺾이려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격만을 계속적으로 줄이고 있는 상태고요. 특이사항 없는 상승 이후 조정, 기간 조정 형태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중요 추세는 완벽히 올라타지는 못했죠. 아직 중단기 이상의 추세 전환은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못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루어질 가능성을 여전히 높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 지금 구간에서 횡보가 좀 나온다라고 해도 이 횡보를 해당 추세에 대한 매물 소화, 이전 급락에 대한 매물 소화 과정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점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세가 다 살아있고 지지라인 다 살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볼 수가 있고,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기대값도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황, 즉 상승세가 계속 붙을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좀 지지부진해도 괜찮습니다. 추세를 전환을 했죠. 급락 이후에 단기적인 추세를 돌려놨기 때문에 여전히 추세가 살아있고 중단기 추세에 대한 돌파 가능성도 높은 이러한 시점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횡보 과정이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지 못한 상태에서 나오게 되면 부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추세 전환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바라봤을 때에는 긍정적인 형태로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주봉 MACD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간 제가 돌리는 그림이 중요하다, 골든크로스가 중요하다 설명을 드렸죠. 단기적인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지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간만 버텨줘도 해당 구간에서 긍정적인 움직임을 만들 가능성이 높은 모양입니다. 주봉상에서도 큰 특이사항이 없고요. 그리고 지금 구간에서 횡보가 나와도 괜찮다라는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주봉 MACD 보조지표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충분히 그러한 가능성을 볼 수 있다. 이 부분은 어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급락이 나왔던 추세, 단기적으로는 저항이 좀 잡히고 있긴 하지만 그 저항을 계속적으로 해소를 하고 소화를 하려는 모습이 계속 드러나고 있다. 해당 구간을 소화를 하게 되면 한 차례 더 위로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이때보다 더 강한 매수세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현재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 이렇게 좀 설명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